안녕하십니까. 아, 일반물리학 연습문제 풀이입니다. 아, 이 시간에는 사 장 할 차례죠. 이 차원 운동하고 삼 차원 운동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 차원 운동에는 어, 포물선 운동, 포물체 운동이 이제 주가 될 거고, 거기에 이제 덧붙여서 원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운동을 기술하는 그런 파트로 문제를 풀게 될 거고요. 삼 차원 운동은 구체적인 예를 들 수가 없죠. 이건 이제 벡터로 표현돼서 삼 차원 어, 단위 벡터들을 동원해서 기술이 되는 수학적인 그런, 어, 문제들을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 사 번이네요. 사 번 일 절의 내용이고 난이도가 중간인데요. 자, 사 번, 어, 문제 볼까요? 벽시계 분침의 끝과 회전축 사이의 거리가 십이 센티미터이다. 그러니까 분침 바늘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고요. 어, 분침 끝에 변위 벡터의 크기와 각도는 세 시간 간격으로 정해진다. 음, 세 시간 간격으로 정해진다고요? 일단 더 읽어보면 분침이 십오 분부터 삼십 분까지 갔을 때, 어, 변위 벡터의 크기와 각도, 그 다음에 그 다음 삼십 분 동안 변위 벡터의 크기와 각도, 그 다음에 한 시간 동안에 예, 크기와 각도를 구해라. 이게 세 시간 간격으로 정해진다는 얘기가 요 지금 십오 분에서 삼십 분 갔을 그 시간 동안, 그 다음에 그 다음 삼십 분 동안, 그 다음 한 시간 동안, 그죠? 그래서 세 가지 경우를, 어, 들어서 세 가지 경우의 시간에 해당하는 변위 벡터를 구하라. 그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시간 간격이에요. 그러니까 세 시간 동안에, 에, 그러니까 한, 한 시부터 세, 저, 세 시니까 네 시, 그, 그 간격이 아니고, 어, 지금, 어, 문제에서 십오 분에서 삼십 분까지 십오 분 동안, 그 다음 삼십 분 동안, 그 다음 한 시간 동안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변위 벡터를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럼 첫 번째는, 어, 분침이 이제 열두 시가 있고, 어, 십오, 세 시가 있는데 분침이 십오 분을 향하고 있죠. 그죠? 그러니까, 어, 요 상황에서 삼십 분까지 갔을 때, 삼십 분까지 갔을 때, 예, 이 상황까지 이렇게 돌아갔을 때, 어, 그 동안에 분침의 바늘 끝에 그 변위 벡터를 구하라는 얘기죠. 그러면, 어, 이건 이제 단위 벡터로 표시를 해보면요. 지금 뭐 단위 벡터를 써라는 얘기는 없는데, 어, 일단 단위 벡터를 표시해보면, 어, 단위 벡터를 쓰-, 어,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 그림을 통해 가지고 기하학적인 방법을 동원하면 되고요. 단위 벡터를 쓰면은 그냥 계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십오 분을 가리킬 때 이 방향을 X축으로 보고 이 방향을 Y축으로 보면은, 어, 분침의 반지름, 거리, 요걸 R이라고 그러고요. 그러면 처음 벡터가 그 알아이 벡터를 표시하면 여기 이제 알아이 벡터가 되는 거죠. 분침 끝에 변위 위치 벡터니까, 예, 그것은, 어, 거리가 십 센티미터이고 방향은 X축을 향하니까 I 캐럿이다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분이 지나서 이제 삼십 분을 가리킬 때 삼십 분까지 갔을 때, 예, 그때는, 어, 마이너스 Y 방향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의 J 캐럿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델타 R 벡터를 구해라. 그럼 나중 빼기 처음이니까, 어, 마이너스 십 J 캐럿에서 플-, 어, 플러스 십 J 캐럿을 빼면 되죠. 그러니까 빼기 빼기에서 마이너스가 되는데 요것을 여기다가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요게 델타 R 벡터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, 어, 그림으로만 찾는다 그러면 처음하고 나중하고, 어, 각도 관계를 다 찾아서 기하학적으로 요 빗변의 길이를 계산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 가지고, 어, 십, 십의 루트 이 배다. 그렇게 루트 이 알이다. 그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고, 이렇게 단위 벡터로 표시하면 요거 자체가 이제 변위 벡터를 구한 거죠. 그러니까 요것의 크기를 구해라. 그러면은 X 성분, Y 성분, 어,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같이 크기를 구할 수가 있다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, 예, 그래서 이제 유효 숫자 맞춰서 답을 쓰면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B번의 방향을 구하라 그랬죠. 각도. 그래서 이, 요 상황에서 각도를 구해보면은, 어, 변위 벡터의 각도니까 X 성분분의 Y 성분이 항상 X, 양의 X축과 이루는 각도죠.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그 이 각도가 되겠죠. 이 각도. 원래는 양의 방향으로, 예, 그렇게 되는데, 어, 지금 X 성분이 마이너스 십이고 Y 성분도 마이너스 십이죠. 그죠? 그러니까 대입을 해주면 플러스 일이고 각도가 사십오 도가 나오는데 사십오 도하고 사십오 도하고 백삼십오 도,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가 되는데 지금 X 성분하고 Y 성분이 둘 다, 어, 음의 값을 갖죠. 그러니까 그 X도 음이고 Y도 음이 되려면 삼, 사분면의 각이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요 그림에서 보듯이 이렇게 해서 요러한 각도가 되니까 이거를 이제 작은 각도로 해주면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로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아니면은 뭐, 어, 사십오 도에다가 구십 도 더해서 어떻게 돼요? 그러면은 구십 도가 아니네요. 구십 도가 아니고 여기 일, 사분면일 때 사십오 도고 백팔십 도 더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백팔십 도 더해서, 어, 계산해 보면은 사십오 도니까 이백이십오 도가 되나요? 예, 이백이십오 도로 답을 쓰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백삼십오 도 답을 쓰거나. 그래서 그 각도가 두 개 나오니까 이 위치 벡터의 성분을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성분을 가지고 일, 이, 삼, 사 분면에 어느 어디에 해당하는 각도냐 하는 거를, 어, 확인해야 됩니다. 답이 두 개일 땐 항상 둘 다 답인지 하나만 답인지를 확인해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C번은 그, 어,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, 그죠? 그러면은 그 다음에 삼십 분이니까 현재 삼십 분에 가 있는데 그 다음 삼십 분이면 삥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올라가는 경우죠. 그러니까 여기 알아이 벡터고 여기 알에프 벡터가 되죠. 그래서, 어, 처음에, 어, 육을 가리킬 때니까 마이너스 십 제이 캐럿이 되고, 그 다음에 삼십 분 지나면, 어, 십이 눈금에 십이 숫자가 있죠. 그러니까 플러스 십 제이 캐럿이 돼서, 어, 변위는, 예, 그 십 빼기 빼기 십이니까 더해서 이십이 되는 거죠. 그 이십 제이 캐럿이 되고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 두 배. 그 다음에 각도는 자, 각도는 이제, 어, 요게 처음이고요. 요게 나중이니까 변위 벡터 자체를 표시해보면 요게 변위 벡터가 되는 거죠. 델타 R 벡터. 그래서 요것이 X축하고 이루는 각도는, 어, 직각이 되는 거죠. 그죠? 플러스 구십. 예. 그래서 이 경우도, 어, 위로, 어, 위쪽이냐 아래쪽이냐 하는 것을 이 성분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. 성분의 부호를 가지고. 그 다음에 이 번하고 F번은 그 다음 한 시간 동안, 그죠? 그 후 한 시간이니까 지금 십이에 가 있다가 한 시간이면 제자리로 한 바퀴 삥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잖아요. 예, 그러면은 이 분침 바늘의 끝자리에 끝 지점에, 어, 변위는 영이죠. 제자리로 다시 돌아왔으니까. 그래서 변위 벡터가 영이고 처음하고 나중 위치 벡터가 똑같고, 예, 그래서 영이니까 각도도 뭐 굳이 답을 쓰면 영이다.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뭐 기본적인 문제인데, 어, 단위 벡터, 삼 장에서 배운 단위 벡터를 활용하거나 아니면은, 어, 그림을 활용해서 기하학적인 성질로부터 직관적으로 찾아낼 수도 있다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